대표적인 K-푸드인 김치 중에서도 특히 남도 김치는 감칠맛 등 특색이 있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광주 지역의 관광 상품으로 김치를 주제로 한 미식 여행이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. 앞으로 지역 경제에 더 도움이 되려면 여러 과제도 풀어야 합니다. 김초롱 기자입니다.
절인 배춧잎 사이로 정성스레 준비한 김치 속을 마치 수를 놓듯 차곡차곡 올립니다. 김치 속은 흔히 아는 빨간 고춧가루가 주를 이루지 않고 찐 낙지와 소고기, 새우 등 보양식 재료가 들었습니다.
우리나라 김치가 맵고 짜다고 그러는데 맵고 짠 거 아니에요. 삼삼하고 달고 맛있는 김치거든요.
잎을 하나씩 오므린 뒤 배즙과 무즙, 양지머리를 3시간 정도 삶아낸 육수에 담가 2, 3일 숙성시키면 전남 나주 오씨 가문의 반지김치가 완성됩니다. 이 같은 남도 전통김치를 처음 마주한 관광객들은 흥미롭다는 반응입니다.
이건 대단한 체험인 것 같습니다. 솔직하게. 4대를 이끌어 오시면서 했다는 게 대단하다. 그리고 아직도 이 전통을 이어간다.
광주시가 남도김치를 주제로 지난달 말 출시한 미식 여행 상품입니다. 직접 김치를 담그고 김치 재료와 김치를 구매해 볼 수 있습니다. 양동시장과 양림동 선교지 등 주요 관광지를 방문하기도 합니다. 출시 2주 만에 200명이 예약하는 등 반응이 좋아 다음 달 1박 체류형 상품을 출시합니다.
광주 칠미라고 해가지고 광주는 김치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그런 미식의 먹거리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오신 김에 뭐 점심이나 저녁 식사에 김치를 곁들인 광주 칠미를 이렇게 맛보게 해드리면서.
이 같은 관광 상품이 지역 경제에 더 도움이 되려면 과제도 있습니다. 숙박시설을 확충하고 남도 김치의 매력을 충분히 알릴 차별화된 미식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 등입니다.
특색 있는 쪽에서 약간 좀 자유시간을 많이 주시면 훨씬 더 상권이나 우리가 돈을 쓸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.
광주관광공사는 앞서 여행 전문 기자단 등을 초청해 시범 여행 프로그램을 진행했고 이를 통한 개선 방안을 체류형 상품에 반영할 계획입니다. MBC 뉴스 김초롱입니다.